안녕하세요. 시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늘의 아침 묵상 정효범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꿈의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새 가을이 되어서 나무들이 단풍으로 물들었습니다. 오고 가며 노란색으로 빨간색으로 물들어진 단풍들을 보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저는 단풍이 드는 이유를 잘 몰랐었는데 알고 보니까 나무가 겨울을 준비하는 것이더라고요. 날씨가 추워질 때를 대비해서 나무들이 앞에 있는 엽록소를 분해해서 겨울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기 전에 저는 단풍을 보면 이쁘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난 후부터 단풍이 노랗게 된 나무를 보면 아, 나무가 벌써 겨울을 준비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부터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때에 따라 나무가 겨울을 준비하듯이 우리도 지금 믿음으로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 예수님이 오실지 모릅니다. 그때와 그 시간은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고 믿음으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때때로 난관에 부딪힐 때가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좋지 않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 걸까 하는 의문이 생기기도 합니다. 지금 나는 죽겠는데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계신 것과 같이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응답을 주시지 않고 침묵하고 계시는 것 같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와 동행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아침 묵상 제목을 잘 될 수밖에 없는 당신에게 라고 지었는데요. 최근에 읽은 책의 이름을 따서 지었습니다. 이 책의 이름은 잘 될 수밖에 없는 너에게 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공감이 되는 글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지금 하는 일이 더디게 여겨지거나 의미 없이 반복될 뿐이라는 생각이 들 때는 지금의 시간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나중에 다 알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그 시간을 한결 수월하게 버텨낼 수 있다. 모든 성장에는 통증이 따른다. 힘들지 않으면 잘해낼 수가 없다. 지금의 방황은 성장통이다. 지금 우리가 하는 것들이 의미가 없어 보이고 반복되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나중에는 그 의미를 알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교회 현수막에 있는 문구가 생각이 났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인생이 해석됩니다 라는 문구입니다. 지금 우리가 걷는 믿음의 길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의미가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 안에서 해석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울며 씨를 뿌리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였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중은 심히 창대하게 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그 의미가 보이지 않지만 결국에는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믿음으로 해석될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으로 자신의 인생을 바라보지 않으면 해석되지가 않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요셉입니다. 요셉의 인생은 정말 파란만장했습니다. 가장 자신을 잘 지켜주어야 하는 가족들에게 배신당합니다. 열심히 일했던 주인에게도 배신당하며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자신은 선의로 꿈을 해석해 주었지만 그 선의를 받은 사람은 그 선의와 호의를 잊어버리고 자신을 기억조차 하지 못합니다. 이런 요셉의 인생을 보니까 도저히 해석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요셉 본인조차 해석될 수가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런 요셉이 바로 앞에 섭니다. 그리고 바로가 자신의 꿈을 해석해달라고 말합니다. 이십사 절에서 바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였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아무도 풀이해 줄 수 없는 꿈을 풀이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멋지게 이 모든 꿈을 해석합니다. 풀이합니다. 심지어 바로는 해석만을 원했는데 이에 대한 대처까지도 제시합니다. 풍년 때 오분의 일의 곡식을 거두어서 흉년을 대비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했지만 동시에 자신의 인생도 해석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고의 권력자 앞에서 그 꿈을 해석하면서 요셉의 머릿속에 수많은 장면들이 스쳐갔었을 것 같습니다. 자신이 버림받았던 모습, 형들의 모습, 아무 빛이 들어오지 않는 감옥에서의 초라한 자신의 모습. 그리고 우리는 이 일의 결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요셉은 온 땅을 다스리는 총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형들을 용서하고 품습니다. 그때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하여 자신을 먼저 보냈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믿음으로 해석하게 된 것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시간들이었지만 그 시간들 모두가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니까 자신의 인생이 해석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요셉과 같은 것 같습니다. 지금 나의 삶이 해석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일들을 겪게 하실까 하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지금 영문을 도대체 알 수 없는 일들을 겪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요셉과 같이 마침내 우리의 인생을 해석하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들, 부정적인 상황들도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그 부정적인 상황들을 부정적인 눈으로 바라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 우리의 시선이 중요하고 우리의 해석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요셉과 같이 믿음으로 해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읽은 책 중에 마음의 법칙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이 책에서는 reframing 된 하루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 reframing 된 하루의 뜻은 다시 해석된 하루라는 의미입니다. 오늘 하루를 보낼 때 내게 안 좋은 일이 있더라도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 아닌 새로운 의미를 가지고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reframing 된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렇게 말합니다. Reframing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도록 도와준다. 이것이 곧 내 힘으로 사는 인생과 다른 힘에 끌려다니는 인생의 결정적인 차이이다. 내게 있는 안 좋은 일들을 그냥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나의 그 안 좋은 감정에 끌려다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나의 부정적인 생각에 끌려다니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들을 내가 스스로 재해석해서 받아들이고 새롭게 의미를 부여한다면 내가 주체적으로 그 상황들을 이끌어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그래, 지금의 상황들, 그 상황 그대로 보지 말고 믿음으로 바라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셉과 같이 믿음으로 해석, 해석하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어려운 상황들 모두를 믿음으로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저를 애굽으로 먼저 보내셨습니다. 오늘 하루 시작함에 있어서 마음이 어렵고 힘든 상황들 있으신가요? 남들에게 말하지 못할 어려운 문제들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부분들 깎아내시고 순금과 같이 나오게 하시려고 나에게 이런 문제들을 주셨구나 믿음으로 해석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큰 일들을 경험케 하시려고 그에 걸맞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지금 나를 만들고 계시구나 믿음으로 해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회복하시려고 우리 가정을 빚어가시고 계시구나 믿음으로 해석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해석하는 잘 될 수밖에 없는 꿈의 교회 성도님들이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이 요동칠 때마다, 부정적인 생각으로 요동칠 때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붙잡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겹겹이 쌓인 문제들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그 문제들을 거뜬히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꿈의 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평안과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모든 일을 넉넉히 승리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